자, 허리서부터 어깨, 모든 복부, 다리까지 사용하는 또 복합 동작입니다. 요거는 위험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밸런스가 잘 유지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동작이니까 한번 잘 따라해 보세요. 공 위에 앉아서 자연스럽게 한 4걸음 정도 앞으로 가다가 허리 뒤쪽에 공을 받치듯이 누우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이 상태에서 발 뒤꿈치 쭉 다리는 펴시고요. 발 뒤꿈치로 땅바닥 딱 고정. 그리고 허리와 등 중간에 이렇게 짐볼이 다 있는 상태에서 옆에서 봤을 때 척추가 쭉 일자로 유지될 수 있게 허벅지 앞쪽과 엉덩이에 힘을 주시면 볼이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잘 되죠. 자, 이때 팔을 한번 돌려서 앞으로 나란히. 자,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유지 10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자, 이렇게 해서 체간에 몸통 붙여주시면 1세트. 자, 요거를 하루에 한 3번 정도 해주세요. 그럼 몸 전체 타이트하고 밸런스 잘 유지되고 골반 균형 아주 잘 잡힙니다. 엉덩이 힘주고 허벅지 앞쪽 발 뒤꿈치 유지한 상태에서 돌려서 앞으로 나란히 유지.